외출과 만남을 주춤하게 하는 코로나로 경색되고 답답함을 마로니에 광장부터 낙산공원, 그리고 한양도성을 지나 동대문 흥인지문까지의 여행을 합니다. 종로 여행자들의 집, 종로 여가의 시네마 로드 시작합니다. 마로니에의 동숭로에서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동숭로가 바로 이 대학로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서울대 문리대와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이 관악구로 이사가면서 그 부지에 조성된 것이 바로 마로니에 공원입니다. 과거 서울대학교 문리대 교문을 지나 안으로 들어가면 바로 앞에 큰 나무가 서 있었는데 이 나무가 마로니에 나무여서 마로니에 공원이라고 알려졌습니다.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은 이화 벽화마을과 낙산공원과 가까워 모두 한 번에 산책하듯 걷기 좋은 곳입니다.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마로니에 공원에서 동쪽으로 쭉 올라가면 낙산공원이 있습니다. 칠십 년대 낙산 위엔 낙산 시민아파트가 들어서 있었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 노후화의 원인으로 낙산 시민아파트가 해체된 후 일대 낙산 성곽을 복원, 지금의 낙산 시민공원이 되었습니다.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옛날에는 이곳을 쌍계동이라고 불렀는데 여기 이화장이라는 이승만 대통령의 사저가 있어 그 이름을 따 이화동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화 벽화마을은 대학로의 시끌벅적함을 벗어나 한적함을 즐기며 걷기 좋은 곳입니다. 이화 벽화마을은 상업 공간이 아닌 실제 주민들이 거주하는 곳이다 보니 예쁜 벽화들이 유명해지면서 많은 관광객들의 소음, 쓰레기로 유명 벽화가 많이 지워진 탓에 사람들의 발걸음도 줄어들었습니다.
이화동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이 하나 있습니다. 절벽 같은 벽에 둘러싸여 빙 돌아서 올라가는 이 길입니다. 보시면 밑에 길이 경사가 급해 한 바퀴 빙 둘러서 이렇게 올라오죠. 뱀이 또아리를 틀듯이 생긴 이 길은 사실 돌을 캐던 채석장의 흔적입니다. 여기 서면 서울의 산, 도심, 그리고 이곳에만 있는 여기 마을 골목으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생각하게 됩니다. 벽화마을을 구경하고 다시 뒤로 돌아 낙산공원으로 향합니다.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낙산공원은 제일, 이, 삼 전망광장과 놀이광장, 낙산정, 그리고 중앙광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낙산공원에는 팔각정인 낙산정이 있습니다. 낙산정에서는 북서쪽으로 북악산이 보이고 그 사이에 후원, 창경궁, 연건동, 동숭동, 혜화동 일대가 길게 펼쳐져 있습니다. 환상의 서울뷰 시야를 막는 건 아무것도 없어 가슴 뻥 뚫리는 시원함을, 후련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낙산정 가까운 곳에 홍덕이 밭이 있습니다. 홍덕이 밭은 병자호란 시기 청나라 심양에 잡혀갔던 봉림대군이 나인 홍덕이 담가준 김치맛을 잊지 못해 한양에 돌아온 뒤 홍덕이에게 낙산의 밭을 주어 김치를 담게 했다는 밭입니다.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도시의 소음에서 멀리 떨어진 공원의 고요함 덕분에 소소하지만 힐링되는 마음입니다. 놀이광장을 지나면 하늘과 닿아 길게 펼쳐진 돌로 쌓은 성곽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성곽 아래의 전망을 보고 싶다면 성곽길을 걷다가 나오는 구멍을 찾아보세요. 성곽 안쪽에서 보는 느낌과는 또 다른 바깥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성벽을 보면 어떤 곳은 작은 돌, 중간 돌, 일정한 크기의 돌로 정교하게 맞물리도록 쌓아놨는데 조선시대 축성기술의 발달 과정을 볼 수 있는 성벽 박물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성벽은 이곳에서 서울을 오백 년 동안 지킨 돌입니다. 이런 역사의 숨결을 오늘 이 서울에서 느끼는 것이 놀랍고 신기한 감정입니다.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도심의 소음에서 멀리 떨어진 고요함, 해가 지고 어스름해질 때를 의미하는 황혼, 마치 마법을 부린 것처럼 하늘이 예쁘다는 매직아워. 이에 맞춰 도심의 불빛이 별처럼 어둠 속에 반짝이면 마치 영화 라라랜드가 생각나는 한밤의 판타지가 시작됩니다.
To survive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낙산 한양도성 길을 걸으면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것만 같습니다.
Just like a seed in a garden, you will grow to be tall.
도성에는 커다란 문이 있지만 적의 눈에 띄지 않게 몰래 출입할 수 있는 작은 문, 암문이라는 비밀의 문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한양도성의 역사와 가치를 담은 한양도성 박물관은 서울의 변천 모습이 성벽으로 둘러싸인 미니어처와 함께 영상으로 표현된 흥미로운 자료실과 학습실을 갖춘 문화공간 박물관입니다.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지금까지의 서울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마로니에 공원에서 시작해 흥인지문 공원까지의 친구와의 여행은 많이 봤다는 경험으로 감정이 정화되는 행복한 한편의 시네마를 감상한 종로 여가의 시네마 로드 여행이었습니다.